식상한 영화 소개는 그만! 완판 불패, 새로운 영화 curation의 시작, 쇼미더무비. 안녕하세요, 문천식입니다. 지난주에 첫 방송이 나간 이후로 영화 인기 순위 차트가 난리가 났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한 영화였죠. 몽키킹 쓰리가 극장 미개봉작이라는 불명예를 털고 아주 순조롭게 순위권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laughs> 나, 아, 이게 다 제 덕이냐고요? 아유, 그러니까요. 바로 쇼미더무비의 힘입니다. 자, 숨은 영화의 핵재미를 발견하는 무비쇼, 쇼미더무비 첫 번째 영화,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Wars have ravaged our planet.
폭발적인 인구 증가로 극심한 환경오염과 자원이 고갈되면서 전쟁터가 된 이천사십팔 년의 지구.
In fifteen years, half the world's population will have starved to death.
지구가 더 이상 인간이 살아가기 힘든 환경이 되자 인류는 토성의 위성인 타이탄 이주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Time is running out. But there is one place that gives us hope. Titan, evolving humanity into the stars.
타이탄의 척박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유전자 조작으로 초월적인 힘을 가진 인간을 창조하려는 과학자들.
Imagine, with a few minor enhancements, you could breathe the air, swim in the waters, and survive the cold.
극비리로 진행되는 이 실험에는 전 세계 군인들 중 탁월한 생존 능력을 보인 최정예 멤버들이 참여하는데요.
I was sent five thousand personnel files from sixteen NATO countries. I chose you because in your past, each of you has shown an ability to survive the harshest of conditions.
하지만 갑작스런 실험 부작용으로 충격적인 모습으로 변해가기 시작하는 멤버들. 게다가 이 실험, 어딘가 모르게 수상한 구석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Don't do anything.
결국 타이탄 프로젝트의 첫 번째 희생자가 발생하는데, 과연 이 실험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인류의 생존을 향한 위험한 도전, 더 타이탄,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나는 소시적에 과학 좀 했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들어오셨을 거라 믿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laughs> 어떡해요. 과포자분들, 예, 아닌 척하지 말고 피디님 들어오세요. 자, 더 타이탄, 제목부터가 우주과학입니다.
The largest moon of Saturn. The only other place in our solar system with an atmosphere. A primordial ecosystem just like Earth, seconds before life was born.
타이탄이라는 행성이 토성의 위성이라는 거 지금 알려드리잖아요.
Liquid methane raining into huge oceans and lakes.
그리고 생물학, 유전학 깜깜하셨던 분들, 유전학의 아버지는 누구? 멘델. 아이, 뭐 이런 거 몰라도 됩니다. 그냥 보고만 있어도 인간은 어떻게 진화할 것인지 아주 정확하게 두 눈으로 정확하게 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나는 아바타의 광이다. 그런데 아바타 이 탄을 기다리다가 목이 빠지겠다 하시는 분들, 바로 이 영화가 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배우. 잠깐만, 스톱이요. 누군지 알아보셨어요? 빙고! 아바타의 제이크 설리. 예, 샘워싱턴 되시겠습니다. 이 영화에서는 실험에 참여하는 군인으로 나오는데요. 강제 진화 실험에서 가장 뛰어난 능력을 보이면서 타이탄으로 가는 티켓을 가장 먼저 거머쥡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배우의 과거를 파헤쳐보면 그리 놀라울 일도 아니에요. 자, 타이탄, 타이탄의 분노, 더 타이탄. 무슨 타이탄 상표권 등록하셨나 봐요. 그죠? 몽땅 출연했어. 못 믿겠으면 지금 바로 검색 버튼으로 타이탄 입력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It's beautiful.
It's just a shame we can't save it.
여러분은 지금 더 타이탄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영화를 보면 궁금한 점이 있을 거예요. 인간을 강제로 진화시킨다는데 도대체 어떻게? 궁금하시죠? 예, 테일러쉴링 배우님이 친절하게 찾아주셨습니다. 보시죠. 자, 지금까지 내내 이 영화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그래도 볼까 말까 마음이 오락가락한다 하시는 분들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 영화 별로다 하시는 분들의 후기를 일부러 찾아봤어요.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크크 진짜 어이가 없었나 봐요. 그죠? 굳이 저렇게 인간이 업그레이드 돼야만 살 수 있는 행성을 왜 선택한 거지? 영화를 보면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저도 처음엔 왜? 아니 도대체 왜? 그랬거든요. 대답은 간단합니다. 맷 데이먼 형이 지난번에 화성 갔었잖아요. 실패했어요. 그렇죠?
인간이 살 수 있을 만한 행성에서 실제 살아봤는데 아, 이거는 아니다 이런 얘기죠. 뭐 이거는 뭐 믿거나 말거나 예, 어디까지나 제 생각. <laughs> 자, 다음 리뷰 주세요. 인간과 동물의 디엔에이를 합성하여 새로운 종을 만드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영화입니다. 맞아요. 아주 예리하신 분이에요. 새로운 소재의 영화라 그런지 몰입감이 끝내주기도 합니다. 어, 수준이 있어요. 잘 보셨습니다. 사실 이 영화에서 과학자들은요, 물속에서 오래 버티고 빠르게 달리고 어? 헤엄도 엄청 빨라요. 고양이 시력까지 가지는 게 초인류라고 생각합니다. 자, 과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더 타이탄이었습니다.